안녕하세요. 한풀이 영어의 한잔입니다. 일단 이 영상 보시기 전에 한풀이 자료실 들어가시면 제가 직접 만든 자료 올려놨으니까요. 보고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다음 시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영어 문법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제 공부를 할 건데요. 그 전에 오늘은 이제 간단한 용어를 하나만 짚고 넘어가려고 해요. 네, 이제 앞으로 공부할 때 이제 이 용어 때문에 막 거슬리지 않도록 조금이라도 공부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미리 그냥 용어 하나만 짚고 넘어가는 건데요. 그동안 우리는 문장에 대해서 배웠죠. 이제 품사에 대해서도 배우고 또 그 품사가 문장에서 어느 성분으로 역할을 하는지, 문장이 어떻게 구성됐는지 문장 성분도 공부했었고요. 그리고 또 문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냥 대략적으로 문장의 다섯 가지 형식을 보면서 아, 이렇게 생겼구나 하면서 공부도 했었고요. 이제는 앞으로 공부하실 때 구라는 단어와 절이라는 단어를 좀 많이 접하시게 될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아니면 명사구, 형용사구, 부사구 이런 식으로 막 여러 가지 단어가 있는데요. 여기에 사용되는 구와 절이 어떠한 건지 좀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먼저 문장은 어떻게 생겼죠? 일단 막 단어들이 여러 개가 배열되면서 하나의 문장을 이루죠. 또 그 문장을 이룰 때 그 단어들은 그 문장을 이룰 수 있는 문장 성분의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그 문장 안에는 뭐 주어, 동사는 항상 있어야 되고 또 이제 뭐 필요, 필요에 따라서 뭐 보어, 목적어 이런 것들이 와가지고 하나의 완벽한 문장을 만들죠. 그래서 절, 이게 뭐냐 하면은 이 완벽한 문장을 하나의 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제 문장을 봤을 때 엄청 긴 문장이 있어요. 그 문장 안에서 이제 단어로 이루어진 한 덩어리를 딱 떼어내 봤을 때 그 덩어리가 주어, 동사 하면서 완벽한 문장이라면 그건 하나의 절이라고 부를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I have a nice car. 나는 좋은 멋진 차를 가지고 있어 라는 문장이 있어요. 보면은 I 주어, have 동사, a nice car 하면서 이제 하나의 명사죠. 좋은 차 하면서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이루어진 완벽한 문장이에요. 네, 이거를 하나의 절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구는 뭐냐 하면은 구도 이제 절처럼 뭐 단어들로 배열된 거예요. 네, 하나의 문장처럼 생긴 것처럼 보일 때도 있는데 얘는 완벽한 문장이 아니에요. 막 주어가 없거나 동사가 없거나 아니면 필요한 목적어나 보어가 없거나 하는 등 이제 뭔가 완벽한 문장이 아닌 건데요. 그냥 간단하게 보면은 아까 예시 드렸던 이 문장 I have a nice car 이 문장에서 A nice car, 얘만 딱 떼어서 볼게요. 보면은 nice라는 형용사 그리고 car라는 명사가 있어요. 단어 두 개로 이루어진 하나의 덩어리예요. 근데 이걸 봤을 때 주어 없고 동사도 없고 네, 하나의 완벽한 문장이 아니죠. 이럴 때는 얘를 그냥 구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단어 두 개 이상으로 이루어진 하나의 긴 하나의 덩어리가 완벽한 문장이 아니라면 구고, 그걸 딱 봤을 때 완벽한 문장이라고 부를 수 있다면 그거는 절이라고 부른다 라는 겁니다. 앞으로 이제 명사구, 형용사구, 부사구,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하면서 다양한 구와 다양한 절을 접하게 될 텐데요. 이게 다 뭐냐 하면은 명사구는 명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명사절도 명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명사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나의 완벽한 문장이 아니지만 단어 덩어리가 명사 역할을 한다. 명사절은 그 단어 덩어리가 하나의 완벽한 문장을 이룰 수 있을 때 그때 그 명사 역할을 하는 단어 덩어리를 명사절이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명사구나 명사절은 명사 역할을 하니까 문장 안에서 명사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명사는 주어 자리나 목적어 자리 또는 이제 보어 자리까지 올 수 있으니까 그 명사구나 명사절은 주어 자리, 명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 이렇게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형용사구나 형용사절은 형용사니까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겠죠. 그래서 명사를 꾸며줄 때 그 명사를 꾸며주는 단어 덩어리가 만약에 완벽한 문장이라면 형용사절이고 단어 덩어리가 완벽한 문장이 아니라면 형용사구라고 하는 거예요. 간단하게 구와 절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그냥 완벽한 문장은 절이고 완벽하지 않은 문장은 구이다. 그리고 얘네는 각각 명사 역할이나 형용사 역할 등등 다양한 역할을 할 수 있는 하나의 단어 덩어리다 라는 거예요. 이렇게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네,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영어 문법에 대해서 차근차근 하나씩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봬요.